사십 미 조기입니다. 실량이 십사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 좋습니다. 왕특대 사이즈 사십 미 조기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칠십 미입니다. 칠십 미는 십육 점 사 킬로그램씩 들어가 있고요. 목포 참조기 정품입니다. 한 상자에 칠십 마리씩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한 상자에 칠십칠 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 백이십 미 사이즈 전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상자에 칠십칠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세조기입니다. 지금 부세조기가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서, 어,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부세조기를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국내산이고 생물입니다. 지금 통치도 인기가 좋습니다. 통치 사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통치 살이 부드럽고 맛있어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통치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백조기입니다. 백조기도, 어, 백조기도 구매, 그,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쪄서 먹으면 맛있는 백조기의 모습이고요. 백조기 드셔보세요. 그리고 가자미도 인기가 좋습니다. 삼십 미 가자미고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가자미. 가자미 철이다 보니까 맛있는 가자미입니다. 꼭 드셔보세요.